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전 제임스입니다. 예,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요. 자, 이 게임의 이름은 바로 나만의 실험실이라는 게임입니다. 처음에는 좀 재미없으실 수 있지만 많이 하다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일단은 이 게임이 무엇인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맨 첫 번째에 있는 이 실험도구 같은 걸 누르게 되면 이런 바탕화면이 나옵니다. 이 네 개의 원소, 공기, 불, 물, 흙을 가지고 다양한 제품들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선 한번 제가 물과 흙을 붙여보겠습니다. 붙이면 이렇게 진흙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진흙도 나올 수 있고 공기랑 불을 합치면 에너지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혼합물에서 또 불을 붙이게 되면은 벽돌이 나오고, 이렇게 합치면 벽, 또 벽과 벽을 합치면 집, 집과 집을 합치면 이렇게 다양한 재밌는 것들을 많이 만드실 수가 있어요. 우선 이 게임은 지금 처음에는 좀 힘들 건데 많이 만들다 보면은 이렇게 저처럼 되게 많은 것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 많은 것들이 여기서는 모두 재료가 됩니다. 심지어 슈퍼맨까지 사람도 있고요. 예, 이런 거 최무선도 있어요. 최무선. 화약을 만들었죠. 야, 이런 것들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서 올리게 되면 여기서 원하시는 거를 많이 클릭해서 여기 이 빨간색 종이 비행기를 누르게 되면 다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것들. 자, 이걸 그 드래그해서 휴지통에 다 버리셔도 됩니다. 이런 것들을 다 만드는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너무 많을 때 이 지우기 버튼을 누르면은 다 지워집니다. X는 다 없애는 거고요. 위로 이렇게 누르면 다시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것은 아까 말해드렸던 거고, 이건 레시피라는 거예요. 이걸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면은 이게 다 쌓이면서 그 레시피가 점점 더 많아집니다. 저는 지금 많이 시작하지는 않았는데 이게 네이버에 나오는 걸로는 50개가 넘다고 하더군요. 예. 그리고 이건 출석 체크. 이거는 원소 조합법이 이런 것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설명입니다. 설명. 자, 지금까지가 그리고 이 타임 어택이라는 게 새로 생겼는데 자기가 이걸 만들었다. 그러면은 타임 어택에 들어와서 할 수 있습니다. 전 지금 안경과 정원을 만들었어요. 안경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소환 시간, 순위, 소환사 명이 있어요. 근데 소환 시간을 1등이 지금 MCTNT라는 분이거든요. 저는 지금 114등이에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안경을 만드는 거예요. 예, 저는 8.43초가 나왔네요. 제 최고 기록은 5.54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즐기셔도 좋고요. 경쟁하셔도 좋은데 그냥 이거는 그 머리 쓰는 게임이에요, 한마디로. 그래서 이거를 계속 이거 하다 보면은 이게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한번 여러분도 재밌게 이걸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임스였습니다.